작업 효율을 높여줄 무선 키보드 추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PC 스마트폰용 무선 기계식 키보드 K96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키보드는 dual mode 연결을 지원해서 PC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편리하고 hot swap 가능한 레드 스위치가 장착되어 사용자 정의와 유연성을 제공해요. 또한 PBT 플라스틱 keycap 재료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100개의 키로 구성된 표준 키 세트를 제공합니다. 영어를 지원하며 유선과 무선 호환성을 갖추고 있어요. 게이머, 타이피스트, 사무실에서 모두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죠. 만약 tenkeyless 키보드를 찾고 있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86 무선 hot swap 가능한 기계식 키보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키보드는 hot swap 가능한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어 기계식 스위치를 쉽게 변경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와 2.4g 연결을 모두 지원해서 모든 장치에서 무선 작동이 가능하답니다. 또한 내장 디스플레이 화면은 키 입력 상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어 타이핑 효율성을 높여줘요. 볼륨 로타리 버튼은 사운드 볼륨을 완벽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PBT 플라스틱 keycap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 87개의 주요 키를 갖추고 있어 모든 컴퓨팅 요구사항에 완벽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K86 키보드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만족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지텍 K400 플러스 안드로이드 스마트 TV 노트북 터치 패널 무선 터치 키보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2.4GHz 무선 기술을 사용하여 자유로운 무선 연결을 제공하며 87개의 키로 효율적인 타이핑과 탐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Membrane 작동 스타일은 정확하고 반응적인 타이핑을 보장하며 영어와 함께 사용하기에 정확하고 일관된 입력을 제공합니다. 소파에서 편안하게 TV를 제어하거나 노트북을 제어할 때 편리하며 로지텍 브랜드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 무선 키보드를 찾고 있다면 로지텍 K400 플러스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